와, 정말 오랜만에 제가 실방을 켰는데요. 자리 좋은 망원경 보겠다고 그냥 올라갔는데 어떻게 망원경이 저기 있는가 봐요. 그래서 망원경을 보겠다고 저기 위로 올라왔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보십시오. 이 사람이 다예요. 이쪽에 또 네트워크가 잘 안 되네요. 제가 다시 공격 관광버스도 어마어마하게 올라오고요. 방학이라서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습니다. 뭐 잔디도 다 망가졌어요. 보니까. 이게 네트워크가 불안정하여 송출이 원활하지 않습니다. 이러네요. 참, 일명 라라랜드라고 하는데요. 저기 헐리우드 사인 보이시죠? 정말 오랜만에 제가 실방을 켰네요. 그냥 지나가는 사람들만 봐도 재밌을 것 같아요. 예, 재밌고 사진 찍고 그런 천문대 보이는 쪽, 예, 다들 기념사진 찍고 그래요. 여기는 미국은 7월 14일이 독립기념일입니다. 독립기념일. 그래서 황금 연휴예요. 내일이 월요일인데 보통 다 휴가를 얻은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여행을 지금 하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해요. 우리 역시 식당을 하다 보니까요. 연휴 때는 뭐 말도 못하죠. 정말 바쁜 연휴를 지금 보내고 있어요. 어제도 뭐 굉장히 바빴다 그래요. 근데 이제 참 고마운 거는 한류죠, 한류. K-팝 그룹으로 시작해서 그 K-푸드로 이어지는 이걸 계속 좀 잘 살려서 한국 문화가 완전히 전 세계적으로 뿌리를 내릴 수 있길 기대를 합니다. 여기 등산로는 다양하게 코스가 있어요. 코스가 굉장히 여러 코스가 있는데 저는 이쪽에 보이는, 앞에 보이는 코스는 웬만한 데는 다 갔다 왔고요. 벌써 엘에이 나와 사는 게 거의 2년이 됐네요. 그러다 보니까 산을 많이 오다 보니까 몸의 변화도 생겼어요. 몸이 상당히 좋아졌고요. 이쪽이 정상인데.